밥 먹으러 가? <laughs> 맛있게 먹어. 영업부 갔다가 이제 사무실 가서 처리할 거 처리하고 이제 퇴근할 거예요. 너무 피곤해요. 운동 왔어요.
마늘을 잘라볼까요? 다 안 잘라놔도 되지? 마늘. 와, 자기 진짜 된장찌개 핵맛있는 냄새 나는데? 바빠야 돼. 바쁘다 바빠. 마늘 이 정도면 됐겠어? 더 할까? 이제 끓이기만 하면 돼. 맛있겠구만. 한 번 더 돌려볼까? 열어볼까?
응? 그냥 뭐. 참기름장 했어?
아, 뜨거! 와! 와, 뭐야?
조심해. 아, 너무 잘 됐는데?
와우. 한 번 더 돌릴까?
전자레인지 맛.
우와, 와, 왜 이렇게 진해?
그니까. 아, 아, 왜 내가 하면 이렇게 되지?
개쩔어. 미쳤어, 이 흰밥에.
다시 숟가락 있지?
아, 가져왔어. 와, 맛있겠다.
자.
된장찌개가 미쳤을 듯?
<laughs> 이 조합에는 맥주.
야. 짠.
짠.
와.
맛있어?
뭐 넣었어? 왜 이렇게 진해?
어? 뭐 안 넣었어.
나 몰래 다시 다는 거 아니야?
다시도 안 넣었어.
왜 이렇게 맛있냐?
집에 다시다가 없어.
근데 진한 맛이 나. 진한 향이 나. 자기 먹어봤어?
어. 아니, 그 살짝 달달하길래 청양고추로 완전히 그냥 잡았지, 그걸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역대급이야. 자기도 이거 처음이지?
뭐?
인사이드 아웃.
어. 원이야?
아, 원.
그래. 과자 상자. 진짜 냉동은 항상 이렇게 있더라, 좀?
아, 바삭하게?
어.
맛있는데?
어, 내가 좋아하는 쌈.
행복해, 첫입.
맛있네. 그래, 이거.
진짜. 싸 먹어볼까?
음.
나 아까 밥 안 먹겠다고 했잖아. 이거 먹으니까 밥 땡겨.
어쩔 수 없지.
와.
두 개. 아, 이거 쌈 괜찮아. 천원 행복.
음. 쌈 좋아. 아, 깻잎, 왜 이렇게 깻잎이 맨날 먹다가 상추 먹으니까 좋은데?
맛있지, 그치?
쌈밥집 온 느낌 같아.
오, 그니까. 내가 알기로는 슬픔이 뭐, 뭐 이걸걸?
아, 그, 음, 뭐 원소.
감정 뭐 이런 걸걸?
This is a monster railing, and we are riding it all the way down.
어, 마늘이 진짜 미쳤어.
음,
쌈. 음.
간장.
소고기 스테이크 같아.
그니까.
너무 맛있다. 음. 먹을 거야?
음.
아메리카노. 얘가 뭐. 얘 물 좀 줄게요.
아, 아니요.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바크포를 먹겠다는 의지. 언박싱. 뭐를 샀냐면 케이스 샀어요. 투명 케이스. 이거 진짜 싸요. 네 개에 오천 원인가? 그냥 핸드폰 매장에서 사려다가 그건 좀 비쌀 것 같아가지고 쿠팡에서 시켰어요. 역시 쿠팡이 최고야. 이렇게 카메라까지 다 가려지는 걸로 샀고, 떡볶이 맛있겠다. 오, 치킨이 맛있겠는데? 왕. 치킨을 먹어보겠어요. 야, 역시 맘터치 치킨이다잉.
잘 데워졌어?
음, 음.
바삭바삭해? 음.
엽떡 먹고 싶었는데.
엽서 생각 싹 사라져. 매워서.
난 그래도 생각나는데.
음.
내일 부탁이 있어.
뭐?
내가 옷을 세탁소에 맡겨놨거든? 여기 바로 그 슈퍼마켓 편의점 옆에?
음.
같이 가자.
왜?
내일 아침에.
왜?
가져와야지.
뭘?
데려달라고 했어.
아, 많아?
하마야.
하나인데? 아, 같이 가자고?
응.
그래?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난 또, 아니, 나는, 아니, 나는 엄청 많은 줄 알았지.
지금, 지금 싫어가지고 계속 되물은 거지.
그럼 바로, 대, 대- 바로 가져가지.
하나 걸어서 가, 가도 돼. 오 분, 오 분도 안 걸려.
음. 아, 혼자 가기 싫으니까.
응.
아, 난 또 도움이, 도움이 필요한 줄 알았지.
아, 도움이 안 필요하고 그냥 같이 가자고.
음, T래. T의 관점이네.
원래 그냥 오케이 하다가 오늘 왜 이렇게 캐물어?
<laughs> 뭐라고?
치킨 맛있다.
음, 음.
치킨 때문에 참는다. 인사이드 아웃 다시 봅니다. 이거 엄청 슬프대요. 한번 봐볼게요. 남자친구는 그냥 밥하고 있으라고 했고 세탁소 그냥 저 혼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거 옷 가지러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옷 찾음. 이따 결혼식 가려고 어제 세탁소에 맡겨놨어요. 또 봐요. 아씨, 계란이 무슨.
황금 비율은 밥 한 공기당 한 스푼.
짝 맛있겠는걸?
제일 중요한 참기름.
아, 참기름 듬뿍 해야지. 끝? 등장이요. 맛있겠다. 간장 계란밥.
받침대 어딨지?
음. 들깨 미역국.
와, 나 이런 것도 모른다 오늘 얘기.
후리카케 미쳤다.
와, 그냥 진짜 눈이 번쩍 떠지고
미역국 먹어볼게.
음,
양양입니다. 이야, 아니
늘어져라 쳐다봐요.
별로야?
양양이 그렇게 핫하다며.
<laughs> 맛있어.
뭐 막 무슨 막
난 고기 들어간 것보다 이게 더 맛있다.
그래?
헌팅도 하고 그런다며?
들깨 미역국 괜찮지?
남녀끼리 뭐 몰라 뭐 그런 게 있다더라고.
진짜 오늘 냉털이다, 그지?
우리도 좀 놀자
응,
맛있는데?
저녁에 놀자.
응.
양양집을 모르잖아 다들. 다들 그냥 놀기 바쁜 거잖아.
간은 딱 좋아?
저녁에 아주 화끈하게 노시고 다음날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맛집 저희가 꼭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딱이야. 음.
또살집 기대가 된다. 나
맛있어.
음.
예전에는 또살집.
날씨가 우중충하지만 비는 안 온다. 진짜 만점이네. 나 이제부터 시작한다. 뭐? 브이로그 시작이다. 다들 왜 반응이 없어? <laughs> 이윤지가 더, 운전하는 거 처음 타봐. 나도. 근데 왜 재밌었을 것 같은데? 아, 이름 자제 좀요. 오, 좋다. 신부대기실.
아니 안에 있어.
어, 안녕하세요.
밖에서 신부대기 안녕하세요.
왕.
것 같아. 안 해주셨을 것 같아요.
뭐라고 적?
크레스트 칠십이요? 근데 비 왔어도 운치 있었겠는데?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 어르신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식은 하객 여러분께서 예식의 증인이 되는 주례 없는 결혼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만큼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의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결혼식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입장이라 많이 떨리실 겁니다. 여러분, 점화의 순서는 음과 양의 결합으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힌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Before. Mm, don't imagine you're too familiar.
서로에 대한 큰 기대 없이 마주한 첫날, 저희는 이유 모를 강한 끌림을 사랑해주는 아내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랑해주는 남편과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 일 토요일 저녁 신랑 박찬우.
신부 김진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씩씩하게 잘 맞춰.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 왜 이렇게 야무지게 퍼왔어?
야, 이렇게 맛있다.
이렇게 맛집이다. 맛있다?
음, 주류가 없네.
너네 먹고 싶으면 먹어. 맛있어, 맛있다.
너네 맥주 먹고 싶으면 먹으라.
너 왜 가져왔어? 닭구이. 육회가 제일 맛있다. 어, 육회가 제일 맛있어. 음! 별로지? 개별로야. 맛있어? 그렇지? 오, 몇 개 안 남긴 했네. 제일 이뻐, 이게?
제일 예쁘다.
진짜? 오, 이쁘다. 그지? 야호. 오, 진짜 내게 제일 이쁘네.
그치?
꽃이 아주 이쁨. 오, 이쁜데 진짜? 짠! 왜 하는데? 축하해. 축하해. 오, 무서워.
잘 가거라. 잘 먹었어. 조심히 가. 말해봐, 이제 유튜브. 유튜브 얘기해봐. 진솔아 축하해. 돌아오면 안 돼. 에? 돌아와. 아, 돌아오지 마. <laughs> 잘 살아.